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3일입니다. 예, 도원군의 새로운 모습입니다. 예, 이대휘 정동원 수다 떨다가 유튜브예요. 예, 우리 도원군 선배, 아이돌 선배가 유튜브를 하는데 거기에 우리 도원군이 등장을 했습니다. 라면 먹고 갈래? 예, 라면도 끓이고 도원군이 이런저런 앨범 얘기도 하고요. 그다음 박진영 선배 얘기, 뭐 그다음에 뭐 콘서트 얘기 등등 많이 많이 했어요. 라면 먹는 모습 참 귀엽습니다. 예, 수다 떨다가 아주 흥이 폭발했고요. 정동원 가수, 예, 정말 이대휘 아이돌과 케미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편안하고 맛있고 즐거웠던 대희형과의 토크쇼 이렇게 해가지고요. 아이돌 격 유튜브 채널에 우리 도원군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트하는 모습도 있고 두 분 다 아주 뭐 과일처럼 상큼하죠. 특히 우리 도원군 육각형 아티스트예요. 훌륭하고요. 아주 잘 봤습니다. 가수 정동원 너무나도 완벽한 우리 도원군입니다. 예, 어딜 가도 이렇게 튀어요. 우리 도원군은요. 아무쪼록 콘서트, 남은 콘서트 잘하시길 바라겠고요. 사랑하고 잘생긴 우리 도원군 고생 많이 했습니다.